안녕하세요. 올인삼국 공식 크리에이터 이솔레입니다. 설날을 맞이해서 주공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보실까요?
설날 특집 이솔레 세뱃돈을 획득하라. 이솔레가 홍보팀 연장자들에게 세배를 한다. 세배를 하기 전 받게 될 세뱃돈을 예상한다. 예상이 맞을 때마다 올인삼국 유저들에게 지급할 육백 금괴 충전권을 획득한다.
저 사람들이 저한테 세뱃돈을 줄까요?
협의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무조건 주는 거예요?
그거는 솔레님이 앞으로 하시기에 달렸어요.
네?
자, 바로 출발!
출발! 자, 첫 번째 타자는 우리 사장님인데 제가 사장님의 정확한 자산 규모는 모르지만 그래도 돈이 많지 않을까요? 사장님은 그래도 한 삼만 원 정도는 주지 않을까. 사 번 가겠습니다. 만 원 이상. 그럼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우리 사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뱃돈 주세요.
아, 돈 받으려고 이거 한 거야?
네.
근데 나 없는데?
계좌 송금 서비스 가능합니다. 뭐 카톡페이 가능하고요.
아, 저 배터리가 없어요.
토스 가능하고요.
배터리가 없어요.
인터 혹시 돈 있으세요? <laughs>
<laughs> 근데 저를 받고 돈을 주는 거는 약간 옛날 문화고 요즘 문화는 좀 달라. 장기자랑 이런 거 해줘야지. <laughs> 그렇죠, 그렇죠.
세뱃돈을 받는데 장기자랑을 한다고요?
재롱 한번 봐야지.
아,
사, 삼, 이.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다에 뚜루루뚜루
어? 어? 안 하는 거예요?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오케이.
네, 이 정도면은 뭐.
협의를 좀 할 테니까 저 뒤로 좀 돌아주실래요? 이거 얼마짜리였습니까?
현금이 하나 있거든요.
아, 그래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어, 꽤, 꽤 큰, 아, 이 거금을 그러면 저랑 합쳐서 이것도 있거든요.
아니, 아까 그 오만 원짜리 다른 거.
와.
아, 그래.
개쩔죠? 이렇게 합쳐서 본인이 꺼내서 주는 걸로. 뻔, 뻔뻔,
빰빰.
이거 수표다.
빠라밤.
빳빳한 소리가 나. 오, 오, 진짜 수표다.
어, 오.
진짜 수표다. 오! 하나, 둘, 셋!
확인. 밑에 또 있어, 밑에. 원래 천팔백 원 주려다가 이백 원 더 얹어서. 아, 그러면 자, 그, 통 크게 이렇게 줄게.
만 원.
와.
초록색.
와.
저기 고생하셨고 박수.
자, 그럼 다음 박 대리님께서 저에게 얼마를 주실지. 그래도 제가 알기로 저희 회사에서 제일 연배가 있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또 씀씀이가 있으실 거예요. 만 원. 삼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어,
세배 이제 했으니까 세뱃돈 주시는 거거든요, 이게.
그럼 재롱을 보고 마음에 드는 만큼 제가 드릴게요.
재롱이요?
네. 카메라를 보시고 주공님들한테 야라도 해도 돼 있죠.
하나, 둘, 셋, 넷.
야! 라고 해도 돼, 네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고생 많으셨으니까.
하나, 둘, 셋 하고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만 원! 제가 정확하게 그럼 예측을 한 거죠? 네. 자, 그럼 삼 번 정답이었습니다. 자, 다음번은 바로 옆자리에 계신 분을 할 건데요. 저분이라면 그래도 양심껏 카카오페이를 동원해서라도 만 원 이상은 주시지 않을까. 사 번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세배부터 하겠습니다. 새해 복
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아, 세배를 했으니까 그러면은 세뱃돈 주시죠. 공손한 자세를 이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아까 들어보니까 그냥 안 주시던데요.
네. 아니요?
그냥 드리기는 좀 음. 그렇고 어, 되게 쉬운 걸로 드릴게요, 대신에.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카메라를 보시고 삼 초간 애교 한번 해서 할아버지한테 손자가 세뱃돈을 조르는 것처럼.
할아버지, 할아버지 설레 용돈 좀 주라. 이 정도로. 저기 죄송한데 웃고 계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네, 즐거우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저 보면 되나요?
네.
하나, 둘, 셋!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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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만 원이면은 삼 번인 거예요? 그럼 저 틀린 거죠?
실패!
다음 분 누구시죠?
다음은 이제 이사님입니다.
아, 이사. 뭐 길게 말할 것도 없고요. 저 천 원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이어폰 끼고 계셨어.
어, 이거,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네. 아, 예, 아유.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사님.
아유, 아유, 아유. 이거 한 살밖에 차이도 안 나는데.
아, 예.
<laughs> 드려야죠. 근데 뭐 그냥 주는 게 아니더만요.
네.
성대모사 그냥 가볍게 하나.
성대모사, 오케이.
또 성우시니까.
<clears throat> 트리스타나 한번 해볼게요.
오, 트타.
트리스타나. 응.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이, 이, 일단 한번 쏘고 나면 또 쏘고 싶을 거예요.
오, 진짜 쏘고 싶네.
<laughs>
티모 송은 안 돼요, 티모 송?
코, 코, two, three, four, 코, 코, two, three, four.
오! 오, 잘하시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또 세뱃돈을 받을 수 있겠죠?
<laughs> 네네. 맞추는 게 좋아요? 아니면 그냥 많이 주는 게 좋아요?
많이가 진짜 많이면, 하지만 그래도 주공 여러분들 오늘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이벤트를 연 거니까.
그쵸. 저도 선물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천일 원을 보내면은 <laughs> 실패인가요?
아,
천 원이면 성공. 자, 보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확인해 볼게요.
진짜 이거 생각 반전이야, 반전.
오케이, 볼게요.
공 하나 더 썼습니다, 제가.
오, 만 원인가? 자, 보겠습니다. 많이 보냈죠?
공 하나 더 붙였어요. 제가 진짜 원래 주려고 한 것보다 공 하나 더.
오케이, 만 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만 원! 아이, 첫.
주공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게 되는데 지금
천 원!
저 원래 백 원 드리려고 했는데 천 원 준 거예요. 공 하나 더 붙여서.
아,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께 또 한 번 선물을 드릴 수 있게 되네요. 아, 감사합니다, 이사님.
정말 최고의 팀워크였습니다.
자, 이렇게 네 분께 모두 세뱃돈을 받았는데요. 제가 몇 분 맞췄죠?
두 번 맞추셨습니다.
두 분 맞춰서 육백 금괴씩 총 천이백 금괴 드릴 수 있게 됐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다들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